제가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거는 제가 아주 특별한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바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옥주현 배우에게서 선물을 받았는데요. 집에 오자마자 이렇게 박스가 택배가 와 있더라고요. 오. 그래서 하나하나 어떤 것들이 왔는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주연 누나 첫 번째 보컬 콘서트 라이브 CD인 이제 블랙 버전 이렇게 왔고요. 이것은 제가 이미 갖고 있지만 이렇게 한 장 더 왔으니까 소장본으로 아주 소중히 간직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 상품이었던 티셔츠가 왔어요. 이렇게 하얀색 티셔츠가 왔는데 어떤가요? 예쁘죠? 그리고 다음에 또 이제 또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 매니아 카드입니다. 이렇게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써 있고요. 저 이거 없었는데 정말 이번 기회에 얻게 돼서 좋네요. 다음에 보이는 게 파우치예요. 파우치인데 이제 누나 여태까지 공연했던 캐릭터들이 그려져 있는 파우치. 이것도 없었던 물건인데 이번 기회에 갖게 돼서 정말 다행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렇게 종이에 쌓여져 있는데요. 술잔이네요. 이게 바로 이제 누나가 직접 두 손으로 빚으신 그 술잔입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누나 이렇게 도장도 있어요. 보시면 누나 이렇게 도장도 있고요. 오, 그리고 이번 선물 중에서 가장 특별한 선물이 아닐까 합니다. 직접 누나가 만든 술잔이기도 하고, 그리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거니까 더욱더 소중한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이네요. 마지막으로 온 선물은 이렇게 3단 파우치고요. 아마 이렇게 여행용 캐리어 정리함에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여행 가는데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여기는 이제 작은 이제 화장품 같은 거 담을 수 있는 아담한 사이즈고요. 다음에는 신발. 신발 넣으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 그 사이즈의 파우치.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큰 사이즈인데 여기는 이제 옷이나 셔츠 같은 거 넣으면은 깔끔하게 캐리어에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언박싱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선물을 주신, 저를 뽑아주신 주연 누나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물 준비해서 보내주신 매니저분들 그리고 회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더위가 얼마 안 남았는데 더위 조심하시고요. 다음번 이제 누나 공연이죠. 스위니 토드. 스위니 토드 공연 때 만나요. 안녕. 그리고 굿즈도 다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